그럼 방은 안 뜨십니다.
아,
이 솥을 걸려면은 건물 밖에다가 그려야 되잖아요.
예.
그러면 방이 안 뜨셔. 근데 방만 뜨시게 하는 거는 건물 안에다가 불을 넣거든요. 함실을 해가. 그거는 불이 훨씬 유리하죠. 그게 이제 난방 위주냐, 취사, 밥하는 이제 솥아궁이냐, 이거를 이제 잘 해야 돼요. 그럼 어느 걸 해드릴까요?
두 가지 다, 선생님, 두 가지 다.
예?
<laughs>
두 가지 다는 안 돼.
아궁이에 불 떼면 매주 끓여도 그래도 어느 정도는 따뜻하죠?
그 메주를 계속 끓입니까?
안 끓죠.
예?
겨울이면 안 때만.
불가?
메주는, 그러면은 메주 아궁이를 내가 그려줄 테니까 메주가 한 5시간은 뜸을 들여야 되잖아요.
네. 불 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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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5시간은.
네, 네.
그러려면은 옛날 아궁이, 옛날 솥같이 이렇게 하면은 안 좋습니다. 이게. 옛날 해봐야 이제 여기서 이제 20이 내려가고 불 아궁이고 여기가 이제 벽이면은 여기가 이제 불 들어가는 거고 이렇게 아궁이가 이렇게 생겼거든요.
예.
이거는 메주 끓이고 산나물 데치는 그런 솥이 아니고 이것을 훨씬 높여줘야 돼요. 내가 전국에 이제 메주 끓인 제천된장이라든지 개천된장 고성에 유명하잖아.
네.
그 우리 집에 와가지고 다 내가 설계 다 보내주고 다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오색된장 전국에, 그리고 여기 김제에 30공주 엄마 된장 전부 다 근데 이 솥이 이제 이렇게 되는 것 같으면은 이거를 배흘림이라고 이 기둥도 이렇게 중간에 이렇게 배흘림 기둥이라 그래요.
예, 예, 예. 네.
이게 이제 아궁이고 이 한대복을 이렇게 만드는데 여기가 이제 아궁이 구멍이고 여기다 처음에 불 넣으면 확 붙잖아요.
네.
그래 이제 불이 이미 끓으면은 여기 불씨를 조금만 두더라도 이 공간의 열기가 꽉 짱을 바뀌 가지고 그 대신 요것은 여자분들이 이렇게 서가지고 밥을 할 때 이렇게 설거지도 해야 되기 때문에 높이를 못 하잖아요.
예.
네, 네.
그래서 이게 한계가 있는 거예요. 이거는 편리 위주고 메주는 올라가고 퍼고 작업을 하더라도 나무가 작게 들면서 안 타고 오래 곰사가 그 뜸을 들여야 되기 때문에 아주머니가 섰을 때 이만큼 올라와야 돼, 솥이. 그러면 메주가 끓이기도 쉬울 뿐도 나중에 펄 때가 좀 힘들지.
힘들어. 예, 예, 예.
그러니까 아궁이 내려가, 아궁이를 낮추면 되거든. 내려가 불 떼지만은 퍼는 거는 마당에서 바로 들어온단 말이야. 마당에서.
아,
바로 이렇게 솥하고 마당하고 같대.
예, 예,
무슨 말인가 알겠어요?
예, 예,
예. 타버리니까.
아궁이는 내려가 떼지만은 작업은 위에서 한단 말입니다. 위에서. 솥 부뚜막에서 마당하고, 마당보다는 좀 높아야 되겠지.
예, 예. 음,
그러겠죠.
아무래도 물이 들어가니까. 그러면 편리하기도 하고 메주가 잘 뜸이 들고 불을 많이 떼면 타버리고 작게 떼면 안 되고 하는데 조금 많이 떼도 이건 안 타. 높이가 있기 때문에. 예? 또 작게 떼더라도 위에 뜨신 공기가 꽉 짱을 받고 있기 때문에 이게 곰 삭는다나? 뜸을 잘 들인단
음.
예.
말입니다. 이런 건 한 대다가, 예? 한 대다가 하나를 만들고 방 떠시는 것은 겨울 3개월 동안 계속 떠셔야 되기 때문에 그 난방 위주로 놓는 것이 좋다 그지. 응?
근데 우리 마누라는 이제 뭔 생각이냐 하면 이 불을 떼다 보니까 불이 나무가 아깝고 그 불을 이용하자 <laughs> 그래서.
불이 아까워. 아까워서. 예, 예. 그래서 지금 이것을 하려고 하는데.
그러면 메주를 끓이는 방은 큰 대중방 하나를 해가지고 그 5시간 동안 뜸을 들인 그 열기가 들어가면 좋죠. 그럼 큰 방도 떠시고 앉아 메주도 띄우고 뭐 그 대중방도 하나 하고 그런 건 좋은데 요 조그만한 방 나는 9m도 뜨시게 하니까 이거 뭐 한 4m 되는 방은 메주를 1년 내도 끓이는 게 아니잖아요. 그 뭐 이용이 뭐 되나?
오래 더 들어가요.
음, 음.
나무가.
그 되나 말이야.
오래.
겨울에 주로 메주 끓이기 때문에 큰 방 있잖아요.
음.
그런 거는 좋죠. 큰 솥 끓여가지고 한 5시간 떼면 막 전체가 떠지고 거기서 막 띵까띵까 놀기도 하고 그건 좋지만은 방 두 개 민박도 하려면은 메주 끓이는 난 아니잖아요. 그게 이 한 대북을 하든지 안 그러면은 큰 방 하나를 나무가 아까우니까 하는 것이지. 그게 다용도가 안 좋다니까. 기계도 기능이 많다고 좋은 건 아니잖아. 늙은 노인이 뭐 전화 받고 뭐 전화하고 문자 보내면 끝나지 뭐 그 뭐 게임을 하고 하겠어? 많은 기능이 좋은 것이 아니야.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저는 거기서 불 떼면서 그 불도 이렇게 보온도 되고 그러려고 저기서 하라겠는데.
그렇게 불을 뗄 때 그 위에 솥 위에서 열기 나는 거는 그 훈훈한 기는 되지만은 난로를 실내에다 떼가지고는 난로를 앞에 그 문을 닫아야 열기가 분산돼 방열이 돼가 뜨시는 것이지, 열어놓고 떼면은 거실에 뜨신 공기를 싹 잡아 나가 버린다니까.
네, 네, 네.
국민학교 때 그 난로 뗐잖아요. 뭐 석탄 같은 거 이어가지고 문 열어놓으면은 썰렁하잖아요.
음, 예.
다 뜨신 공기가 오히려 추워.
나가버려.
그리고 군불은 하루 종일 떼는 게 아니잖아요. 군불은 많이 떼야 1시간 정도 떼는데, 그 그냥 밖에 그냥 떼고 딱 막아버리는 게 낫지, 아궁이를. 그리고 찬바람이 들어가면 식어.
대부분 그렇게 돼 있더만 뭐. 우리 사람들은 불 떼는 보면.
자, 1시간 불 떼가지고 하루가 뜨시다면은 3시간 찬바람 들어가면 식어버리잖아요. 밤에 저녁에 불 떼가 아침 되면 3시간만 되겠어? 그게 새벽에 며느리가 나가 다시 불 떼는 거를 군불이라 그런단 말이야. 시아버지 인사하고 불 한 번 더 여는 게 추우니까. 1시간 불 떼가지고 뜨시는 것 같으면은 3시간 찬바람 들어가면 식어버릴 거 아니에요.
예.
그게 아궁이를 딱 닫아버려야지. 굴뚝도 닫아버리고. 그러니까 아궁이는 난방 위주로 하느냐, 안 그러면 그냥 끓이는 이 솥아궁이나 그런 결정을 해줘야 돼. 그 장단점이 있어. 두 가지는 안 돼.
그러면 이 끓이는 것 하면 절대 난방은 아예 안 되는 거예요?
미지근하지. 옛날식으로 미지근하지.
옛날에는 세 번 했잖아요. 세 번 밥
네네네.
아침밥 해 먹지, 점심 해 먹지, 저녁 해 먹지, 소주 끓이지 하면 네 번을 뜰 때 그래도 아래목만 시커멓게 타버리지.
그 선생님이 나오셨는가 모르는데 그 저 아는 사람이 한옥을 지으면서 이 구두를 놨는데 솥에다 했대요. 솥에다 해서 하는데 한 번 떼면은 한 3일 이상 따뜻하다고 뜨끈뜨끈 하더라고요.
<clears throat> 나무 많이 떼가지고 방 뜨시는 건 누가 못해요. <laughs>
어떻게 해야 될까 그러면?
불양, 에너지라는 게 열량이 있잖아요.
한번 물어보고라도 하고 그러지 막 혼자
열량이
아니,
절대로 믿지 말고.
뭔 잘한 것 같이.
응.
자.